네, 안녕하세요. 영어 강사 김태욱입니다. 자, 문제가 어려울 경우에는요, 세 가지 경우가 있어요. 첫 번째, 지문이 어렵든지, 아니면 두 번째, 선지가 어렵든지, 세 번째, 둘 다 어렵든지. 이렇게 구성될 수 있는데요. 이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글도 쉽고요, 보기도 쉬워요. 한번 찾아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글의 요지로 가장 적절한 것은이에요. 첫 번째부터 봅시다. One of the best things, 가장 좋은 것 중에 하나요. 뭐죠? 당신이 할 수 있는 거. 뭐 하기 위한 거요? To get support for your dream. 당신의 꿈에 대한 지지를 받기 위한 것 중에 가장 좋은 것 중에 하나는요. Is to support. 뭐 하는 거죠? 다른 사람의 somebody else first. 다른 사람의 꿈을 먼저 지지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읽으니까 어때요? 벌써 글의 주장이 나온 것 같죠? 자, 이런 글을 보시면요. 첫 번째 주장이 나와요. 그 다음에는 밑에 예시가 나올 수도 있고요. 혹은 반박, 재반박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글을 보니까 어때요? 아마 예시가 나올 것 같죠? 자, 예시가 나온다는 건 이미 첫 번째 주장, 첫 번째 문장에 주장이 나와 있다는 거. 답을 먼저 봐볼까요? 답을 보시면 자신의 꿈을 지지받으려면요, 남의 꿈을 먼저 지지해주는 것이 좋다. 그대로 나와 있죠? 자, 문제가 굉장히 쉽지만 우리는 독해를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가볼게요. 자, 당신이요, run into wall of resistance, 저항의 벽에 가거나요. Or indifference 하면요, difference는 차이점, indifference는 그렇죠, 같은 거예요. 같은 거에 관심이 가나요? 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무관심이라는 거죠. 당신의 친구로부터 저항이나 무관심을 받는다는 거죠. And family members, 가족 구성원이나 친구들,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한테요. 아, 저항, 아, 너 그거 하지 마. 혹은 너가 뭐 하든 상관없어라는 무관심을 받는다면요. Stop asking, 묻지 마세요. 자, stop. Stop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뜻을 받을 수 있는데요. 자, stop에 to가 붙는다면 to 플러스 동사 나오면요. Stop to something 하면 아, 무엇인가 하기 위해 멈추는 거고요. 그 다음 stop ing가 붙으면 아, 그렇죠. 뭐 무엇 하는 것을 멈춥니다. 예시를 들어볼까요? Stop to eat 하면 뭐예요? 아, 그렇죠. 무엇인가 먹기 위해 멈춘 거예요. 하지만 stop eating 하면 먹는 것을 멈추는 거죠. 여기는 어떻게 되는 거죠? Stop asking. 묻는 것을 그만두세요. 자제하세요 라는 뜻이 됩니다. 다음에 뭘 묻는지 봅시다. How can I get them to be a fan of my dream? 어떻게 내가 그들을 to be a fan, 팬이 되도록 만들까? 뭐예요? 나의 꿈에. 아, 그러니까 내 꿈을 지지하기 위해서 그 사람들한테 뭘 해야 될까? 가 아니라, 자, instead, 그 대신에 물어보세요. 어떻게 내가 팬이 될 수 있을까? 누구의 꿈이요? 그들의 꿈의 팬이 될 수 있을까? 여기서 그들은 그렇죠. 친구들, 가족들의 팬이 어떻게 될 수 있을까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위에 우리 주제 잃어버리지 마세요. 뭐였죠? 잊어버리지 마세요. 아, 그렇죠. 내 꿈을 지지받기 위해선 상대방의 꿈을 지지해라 라는 게 주제예요. 계속 가봅시다. 자, 말하세요. 당신의 친구에게 who doesn't get what you're trying to do. Who doesn't get. 누가 얻지 못했나요? 너가 하려는 것에 대해서. 자, I've explained my dream. 내가 여태까지 have explained. 설명해왔어. 나의 꿈을. A few times. 몇 번 동안 설명해왔는데요. But 너한테는 한 번도 물어본 적이 없네. What's yours? 당신의 꿈은 무엇입니까? 너의 꿈은 뭐니? 라고 물어보세요. 자, 만약에 당신이 원해요. 도와주기를 원하죠. For your dream. 도움을 원해요. 당신의 꿈에 대한 도움을. Start. 시작하세요. By helping someone else with theirs. 그들의 someone else. 남은, 나 말고 다른 사람들의 꿈을 도와주기를 시작하라는 겁니다. 계속 해볼게요. 자, 만약에요. 당신이 지지하기를 원해요. Support for your hope. 당신의 꿈에 대한 지지를 원한다면요. 시작하세요. 뭘 시작하죠? By giving support. 지지를 주는 것으로 시작하세요. To someone else's hope. 다른 사람의 꿈에 대해서, 다른 사람의 희망을 도와주는 것으로 시작하세요라는 거. 계속 같은 문장이 반복되고 있죠. 자, 뜻이 계속 같이 반복되고 있어요. 자, giving support. Support를 주는 거, 지원을 주는 것은요. 종종, 자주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To get it. 그것을 얻는 것에 대한 가장 좋은 방법이죠. 여기서 get은 뭐예요? 아, it은 뭐죠? 아, 그렇죠. 여기서에는 support가 될 겁니다. 자, 문제가 어렵지 않기 때문에 5번 간단하게 고를 수 있겠고요. 다음 문제에서 함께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영어 강사 김태욱이었습니다.